오늘은 경주로 양가 할머니 할아버지랑 놀러 갑니다. 우리 돌맹이.
지금은 새벽 다섯 시고요. 거의 첫 차죠? 도윤이는 벌써 세 번째 케이티엑스네.
와, 우리 도윤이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다. 자, 안 자네. 지금은 벚꽃 시즌이고요. 불국사가 벚꽃 명소라고 해서 저쪽으로 가봅니다. 장모님이 첫 경주 방문이기 때문에 아, 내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반응이실지.
장모님이 매우 기대를 하고 계시죠?
어, 장모님도 매우 기대를 하고 계십니까?
귀여운 도윤이 사진 한번 찍어줘야지요.
우리 똘방맹이 안 자네.
똘방맹이.
아이고,
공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똘방맹이.
똘방맹이 의사로 가.
아, 저기 이모랑 할머니 할아버지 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윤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앉아? 얼른 얼른 와서 와서 할아버지가 아는 척 해봐.
<laughs> 어, 빨리 와봐.
우리 도윤이 뭐 한다?
<laughs>
응? 자꾸 말을 시켜. 깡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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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어이야, 어이구, 왜 이런데? 어? 아이고? 음, 신기해.
첫 케이티엑스예요?
응, 어, 나 한 번 타봤어.
아, 어디 갈 때요?
어, 그때 곡성인가 어디 갈 때 한 번 탔어.
<laughs>
딱 한 번 탔어. 이제 두 번째예요. <laughs>
도윤이는 세 번째예요, 세 번째. <laughs> 이거 목포, 목포로 가는 거네.
이렇게 이게 또 뛰어내려야 돼요.
안녕. 좀 이따 봐요. 그거 뭐야?
눈 안 마스크.
그거 뭐야? 그거 왜 가져왔어?
뭘 무시해?
<laughs> 그거 왜 가져왔어?
아빠 왜 웃어?
자, 경주 도착.
비 안 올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응.
나도 이십 년 만에 왔는데. <laughs>
그럼 내가 제일 최근에 온 사람.
어. 아니, 여기 안에 무슨 겹벚꽃 존이 있다던데요. 겹벚꽃이 막 피는 거.
아, 그래?
걸요? 이쪽으로.
여기가 이제 청운견지, 백운견지 그건데 여기 앞에서 옛날에 쫙 앉아서 수학여행 사진을 찍습니다. 단체 사진.
아버지의 힘.
아버지, 아버지의 힘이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잔다 잔다. 같이 들어 같이. 아, 괜찮아 괜찮아.
못 찾아.
이런 길이 있을 줄이야. 뭐죠? 연등이 저걸 뭐 하는 거죠?
연등 이거 부처님 오신 날 그런 거, 어, 사월 초파일 아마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아,
어, 곧 곧인데 오월 오.
응. 연등은 보통 그 아니, 어, 네, 그거 다 단다, 이가. 그 절에.
음.
아, 하시는 데가 있나 보다.
근데 이게 자리마다 또 가격이 다르다네요?
그래. 법당
아, 그래?
어, 법당, 어.
가까운 데 있는 게 제일 비싸고. 어.
아,
왜? 뭐 한다고?
해보시려고요?
하고 싶은데.
그 전문가, 전문가 어디 갔나?
아니야. 경민아, 현금이 없어.
에? 아, 현금 없어요?
카드 되는지 물어봐 볼까?
저기 접수처 가야 돼.
얼른 가서 물어봐.
어이?
어디다가? 아, 아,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자, 또 불국사에서 등을 하나 다네요. 또 의미가 있지?
다 같이 또.
응?
아, 아, 너무 <laughs> 이거 다 달아놓고 나니까 마음이 뿌듯해요.
소감 한 말씀.
<laughs> 우리 도윤이 <laughs> 건강하게.
<laughs>
오, 저긴가?
경주에서.
밥 먹을 거야.
와,
네.
어? 아까 저 배고픈가 봐.
네.
어? 엄마가 옥수수만 살까?
조금만 먹어, 조금만.
근데 많이 졌거든.
<laughs> 아니 아니야, 나도 멍 때리고 가느라.
힘드세요? <laughs> 석굴암도 처음 와보셨어요?
응.
오.
엄마는 경, 경상도가 처음이 아니야.
아, 수학여행 불국사 안 오셨어요?
여기 안 왔어.
어디로 갔어요?
구례 화원사.
아.
아, 실내 촬영 금지라서 진짜 컸어?
내가 본 불상 중에 제일 멋있어.
아, 그래?
뭔가 웅장한 그런 느낌. 어.
대박이지 않아? 어, 진짜 웅장한.
음.
그러니까 아, 부처님한테 저, 처음으로 기도해봤다. 내가 저기 한다 그랬 죄송하다 그랬어.
어, 왜요?
<laughs> 아, 처음.
아, 처음, 처음 기도해서.
도윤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땅콩 땅콩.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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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다음.
할머니 털렁거리고 쫓아온다.
오케이.
날아가겠네, 날아가.
하나, 둘, 셋.
웃는 거.
응.
자, 야야, 야야.
야야, 야야.
이거 하나 있긴 해.
<laughs> 여기가 뭐지?
아이고, 오늘 도윤이 고생하네. 어이, 고생해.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안 차가워?
응.
그러니까 여기 뭐 좋아하시는지 네가 알려줘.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 엄마 아빠 뭐 사드려야 되는데.
아, 알겠어요. 근데 이 동네 사람인데요?
아우 시원. 아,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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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과?
<laughs> 알겠어요. 약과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 네.
그래? 오란다?
야, 오늘 근데 진짜 사람 많아요.
그니까 벚꽃이 만개해가지고 일부러 오늘 사람들이 다 내려왔나 봐.
일로. 아.
망고 이만 원.
모르니까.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건 다른 거예요, 두 개가.
하나는 쌀이고 한 개는 여러 가지 맛.
화가, 화가. 이렇게 어디 경주 엄마.
아이고 뭘.
여기도 황리단길 끝자락 내가 보니까.
얘네 아저씨가 쫓아가는 거야.
응.
아니 사람들이 여기를 다 한 번씩 쳐다봐.
응. <laughs> 애기 있는 줄 알고.
약간 뭐 하는 사람이지? 이런 느낌.
뭐 어디 갖다 파나? 이 식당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경주 최씨 삼 대가 뭐 했던 뭐 그런 식당으로 유명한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약했어요.
일곱 분이시죠?
네.
네, 칠 번 방 문 좀 열어주세요.
저긴가요?
네.
오, 여기 너무 예쁘다.
기분이 좋아. 아주 기분이 좋아요. 도현이 기분 좋을 때 얼른 꼭지 주세요.
되게 잘, 자, 아내를 잘 해놨다, 그쵸?
그러니까 너무 이뻐. 잘 꾸며놨네.
옆, 옆방.
천칠백칠십구 년에서 삼백 년의 전통 경주 최부잣집의 반가 음식으로 구성된 시절식이 제공된대.
음. 음.
삼백 년 이상이 됐대.
음.
다 국내산.
드릴게요.
네. 음식 선.
요 술잔에 담겨져 있는 게 한라봉 마지 술입니다.
네.
알코올은 영 점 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먹고. 그리고 왼쪽에는 명태 북어 고라기 갈아놓은 겁니다. 고춧가루, 소금, 간장으로 맛을 세 가지 표현했고요.
네.
단독으로도 드셔도 되고 다른 거랑 곁들여서 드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메뉴에는 양파 타락죽이고요. 가운데는 멸장 밥튀김, 밥을 튀겨놨습니다.
음.
그리고 왼쪽에는 김부각 김치 까나페입니다.
음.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가운데는 딸기 베이스로 한 미나리 대게 냉채고요. 왼쪽에는 해산물 오징어 먹물로 만든 블랙 잡채입니다.
오, 잡채구나.
맛있게 드십시오.
어, 파스타인 줄. 아, 이런 게 있구나.
최부잣집 한상 차림 본상입니다.
네.
바지락 된장국이고요. 왼쪽 장은 멸장, 집장, 육장, 육김치까지는 최부잣집의 전통으로 내려오는 밑반찬들입니다.
아, 요 세 개.
예, 요 달래장은 밥에 비벼서 드시면 되고요. 예, 방풍나물, 낙지 젓갈입니다. 다 드시고 나면 후식 있으니까 천천히 드시고 네.
어, 네.
고추 주세요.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그러니까. 예.
다 먹은 뒤에 뭐 찍나?
네. 여기 이름이 뭐라고? 월정교.
월정교?
월정교.
월정교.
저까지만 걸어가 보세요. 우와, 소리 나올 겁니다.
그래요?
<laughs>
지금 아버지 추워요. 속 멀어서 자꾸 웃지 말아요. 반팔 입고 오셨구만. 나 몰랐네.
아, 이거 줄까요? 저 별로 안 추운데 지금? 어, 어, 어. 진짜 안 추운데?
빨리 가봐.
아, 뭐야?
뭐가 있는지 봐봐.
이런 게 어디가 뭐로? 이렇게 생겼냐? 이거 봐, 이거 찍어봐.
여기가 메인 스팟이라고 하네요. 불이 비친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다들 사진 찍느라고. 하나, 둘, 셋.
현재 시각은 몇 시인가요? 와, 열한 시 오십구 분. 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지금 밤 열두 시까지 진짜 알차게 놀았다. 영혼을 불태웠습니다, 오늘. 가서 씻고 바로 자자. 여기는 경주 코모도 호텔입니다. 체크인하고 와주세요. 저희는 이제 코모도에서 일 박을 했습니다. 코모도 호텔. 어젯밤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 호텔 리뷰는 못했고요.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바깥에 반대쪽 방은 보문 호수 view가 보이는데 여기는 이렇게 보문 관광단지 view입니다.
와.
야, 도당산 벚꽃이 우습다, 야. <laughs> 맨날 우린 거기 보고 춥다 그랬는데.
황룡원이네, 황룡.
울산 바다입니다.
어, 저희가 울산을 와버렸어요. <laughs> 뭔 일이에요? 이게, 이게 뭔 일입니까? <laughs> 어디? 저기니까.
어.
저희는 여기를 갑니다.
가을 남편.
짠. 음.
말길 알아듣고 웃나.
뭐,
<laughs>
좋네.
얼른 주위 웃는 거지 뭐. <laughs>
다 먹어, 다 먹고 싶어. 손잡이 뜨겁다.
이건 지리다, 지리.
응. 별로 안 춥다 그렇게. 도현아 이거 뭐야? <laughs>
음, 안 하고.
장어야? 안, 안 하고.
안 하고.
우리 왜 이렇게 깨끗해? 어, 세상.
안녕, 처제.
와, 진짜 물 깨끗하다. 강원도가 더 깨끗해.
응? 바보.
어.
근데 이게 좋지 않아? 모래가 아니라 이게 자갈이라?
그러니까, 어.
더 이렇게 봐. 느낌이.
네. 이거 고철로 만든 거래.
킹콩 카페에 왔습니다. 바다가 보인다고 해서 왔어요.
자, 이것으로 경주 여행 끝.
네, 아우, 너무, 진짜, 경주 엄마 아빠 덕분에, 한나 병윤이 때문에 진짜 즐거운
아, 즐거웠어요.
어, 네.
여행했어요.
<laughs> 즐거웠습니다. 도윤이도 한번 인사해.
네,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싫대요.
즐겁지 않았니? 나는
<laughs> 어, 어, 카메라 좋아한다니까?
카메라 안 돼.
카메라 좋아해요.
응, 한번 웃어줘. 이것으로 경주 여행 끝.
네. 아, 끙덩이야. 아, 끙덩이.
끝.
끙덩이 까꿍. 까꿍. 까꿍.